안녕하세요. 문제 일 번 보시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면적 에스 미터의 제곱인 평행판 콘덴서의 극판 간의 평판 판과 평행으로 두께 디 원, 디 투 미터, 유전율 입실론 원, 투의 유전체를 삽입하면 정전 용량은 이렇게 물었네요. 어, 이게 면적이 에스 미터의 제곱, 그러니까 면적이 이렇게 줄었겠죠. 예, 두께가 하나는 디 원, 하나는 디 투에 각각 유전율 입실론 원, 입실론 투인 유전체를 이렇게 채워놨습니다. 자, 이럴 때, 예, 이때 합성 정전 용량 C는 얼마인가? 합성 정전 용량을 구하는 문제이죠. 예, 요게 위에 있는 유전체의 정전 용량을 씨 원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유전체의 정전 용량을 씨 투라고 할 때 씨 원은 어떻게 됩니까? 평행판 콘덴서의 정전 용량은 간격 디 원의 반비례하고 면적에 비례하면서 비례상수가 유전율이 되죠. 입실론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부의 정전 용량은 간격이 디 투 미터이니까 디 투분의 S 유전율 입실론 투를 구해주면 되죠. 자, 그럼 씨 원과 씨 투가 지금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직렬일 때 합성 정전 용량 C는 무엇이 된다? 저항과 역수로 직렬일 때는 합분의 곱, 병렬일 때는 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분의 곱해서 씨 원 플러스 씨 투분의 씨 원 곱하기 씨 투가 되겠죠? 그래서 씨 원 값 대신에 각각 대입을 해주시면은 디 원분의 입실론 원 면적 S 플러스 디 투분의 입실론 투 에스 곱이니까 디 원 곱하기 디 투분의 입실론 원, 입실론 투 에스의 제곱이 되었죠. 자, 통분을 해주기 위해서 여기다 디 투를 곱해주고 분자에도 디 투를 곱해줘도 등시운 변함이 없고 여기다 디 원, 디 원을 똑같이 곱해줘도 등시운 변함이 없죠. 그러면 분모가 통분이 되었습니다. 디 원, 디 투, 디 원, 디 투, 여기 디 원, 디 투니까 소거되겠죠. 디 원, 디 투 이렇게 해서 소거시키면은 디 원, 디 투, 디 원, 디 투, 디 원, 디 투 소거되고 여기에 있는 분자값에 입실론 원, 입실론 투, 에스의 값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줍니다. 나눠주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입실론 원, 투, 에스의 값으로 나눠주니까 S 없어지고 어, 이게 입실론 원 없어집니다. 그러면 입실론 어, 투가 되네요. 그럼 이부터 투가 되고 여기는 디 투가 되었죠. 자, 이건 원 없어지고 입실론 투분의 D, 입실론 투분의 디 투 플러스 여기는 예, 원, 투로 나눠졌기 때문에 입실론 원, 디 원이 남는 것입니다. 디 원. 그리고 여기는 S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보기에서 찾아보시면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원일 때는 디 원, 입실론 원일 때는 디 원, 입실론 투일 때는 디 투분의 S가 되어서 보기에서 찾아보시면 답은 일 번이 되었습니다. 이 번 반사계수 감마가 영 점 팔일 때 정재파 비에스를 데시벨 디비로 표시하면 이렇게 물었네요. 정재파 비에스는 이렇게 물었는데요. 정재파라는 것은 전자파가 어떤 이렇게 매질에 수직으로 입사하게 됩니다. 입사하게 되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입사하게 되는데 그 입사하는 모양이 이렇게 파도가, 전자파가 실은 시간적으로 변화되는데 이렇게 정지되어 있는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지되어 있는 모양으로 나타난다 해서 정재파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럼 정재파 B라는 것은 standing wave ratio에서 정재파를 S로 씁니다. 그럼 정재파의 B는 무엇이 된다? 전개의 강도의 최소값, 전개의 minimum과 minimum과 전개의 최대값, maximum의 비를 일반적으로 정재파 B라고 쓰는 것입니다. 이 정재파 B는 어떻게 되냐면은 일 마이너스의 반사계수, 반사계수 감마의 절대값분의 일 플러스 반사계수 감마의 절대값의 비를 우리는 정재파 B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주어진 값을 반사계수를 보면은 영 점 팔로 주어졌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영 점 팔분의 일 플러스 영 점 팔 하여서 영 점 이분의 일 점 팔이니까 구가 되었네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정재파 B는 원래 구인데 데시벨로 물었습니다. 그럼 데시벨로 표현하면은 정재파 B를 데시벨로 표현하면은 이십 로그가 되거든요. 이십 로그 예, 정재파 S를 넣어주니까 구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단위가 데시벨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재파 B를 데시벨로 표시하면은 이십 로그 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 로그 구 하면은 사 번이 되겠죠. 문제 삼 번 그림과 같은 반지름이 로 미터인 원형 영역에 걸쳐 균등 자속 밀도 B 이꼬로 비 제로 에이 제트 테슬라로 측정되었다면 원형 영역에 내에 vector potential A 웨버 per 미터는 얼마인가? 벡터, vector potential을 물었네요. Vector potential. 어, 벡터 함수이며 어, 위치 함수라는 뜻입니다. Vector potential. 어, vector potential의 B의 관계, 자속밀도 B의 관계를 보시면 자속밀도 B는 무엇이 된다? 아, rotation A vector potential 이런 관계를 알고 계시죠? 네, 그렇게 놓고 어, 지금 반지름이 A 미터인 여기에 자속의 밀도가 아, B가 비 제로 A Z축 방향 이렇게 진행될 때 vector potential 이렇게 회전하는 vector potential A vector potential을 구해라. 자, 그러면은 우리 vector potential을 구하기 위해서 자속 파이를 보시는데요. 자속 어, 파이는 무엇이 됩니까? 자속의 밀도 B에다가 면적 S로 빼주면 이게 자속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자속 밀도 B에다가 면적은 요 원의 반지름이 로 미터이니까 원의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가 되어서 파이 로의 제곱이 되겠네요. 이게 자속 파이가 되는 것입니다. 웨버. 또 자속 파이는 이렇게도 산출할 수 있죠. 자속 파이라는 것은 자속의 밀도 B에다가 수직 성분의 미세한 면을 적분해서 곱해주면은 밀도 곱하기 면적이니까 자속이 되겠죠. 그럼 이 자속의 밀도 B 대신에 rotation A 벡터 potential로 치환해 주게 되면은 rotation A 벡터 potential 수직성분의 면에 대해서 적분해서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럼 이게 스토크스의 정리를 사용해서 로테이션을 떨쳐버리면은 면적분이 선적분으로 치환되죠. 그래서 integral 서키트 제적분에서 A 벡터 potential 델타 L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은 예, 자작 벡터 potential의 진행 경로가 되기 때문에 요 원주의 길이가 되거든요. A 벡터가 이렇게 회전하는데 한 바퀴를 회전해서 서키트 G에 적분해 주기 때문에 A 벡터 potential 곱하기 경로는 이 파이, 원주의 길이니까 이 파이 로가 되겠죠. 반지름이 로미터이니까. 따라서 얘도 자속 파이가 되고 이것도 자속 파이가 되니까 같다고 쓸 수 있죠. P 파이 로의 제곱은 벡터 potential A의 이 파이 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로 반지름 로, 로 소거되고 파이 파이 없어집니다. 따라서 벡터 potential A는 어떻게 됩니까? A 벡터 potential은 이분의 B가 되겠네요. B. 자, 따라서 이걸 벡터적으로 표현하면 이분의 B 값이 뭐라고 적어졌냐면 피 제로 에이 제트라고 했죠. Z축 방향으로 진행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피 제로를 놓고 그래서 뭐 하십니까? 로가 하나 남아있죠? 네, 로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속의 밀도 B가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 벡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 방향, 진행 방향은 A 파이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벡터로 표현하면은 기본 벡터 A 파이 축으로 진행되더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벡터 potential의 값은 이분의 로 비 제로 A 파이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에 있네요. 문제 사 번 도전율 시그마 유전율 투자율이 뮤 도체의 교류의 전류가 흐를 때 표피 효과에 대한 침투 깊이 델타와 도전율과 투자율 그리고 주파수에 어떤 관계가 있는가? 자, 표피 효과라는 것은 이렇게 도체가 있을 때 도체의 교류전류가 흐르죠. 주파수 에프엘에이치의 아이암페어의 교류전류가 흐르면은 전자 유도에 의해서 이 중앙에서는 자속의 변화가 가장 많기 때문에 중앙에서는 역기전력이 가장 크게 발생됩니다. 중앙에서는 역기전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중앙에서는 전류가 흐를 수 없고 어디에서 요 표면 쪽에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체의 교류 전류를 흘려주면은 도체 표면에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요 전류가 안으로 들어가는 깊이를 무엇이라 한다? 침투 깊이라고 쓰는 것입니다. 침투 깊이 델타로 쓰죠. 그러면 침투 깊이 델타 값은 어떻게 되느냐? 침투 깊이 델타는 루트 파이 주파수 도전율 투자율분의 일이 되죠. 자, 그래서 침투 깊이와 주파수 도전율 투자율은 제곱근에 반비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파수가 높아지면 침투 깊이 낮아지고 도전율이 높아지면 침투 깊이 낮아지고 투자율이 높아지면 침투 깊이는 낮아져서 표피 효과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침투 깊이와의 관계를 물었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되겠죠. 보기를 보시면 주파수와 무관하다. 아니죠. 관계가 있으니까 무관하다는 얘기는 틀렸습니다. 두 번째, 도전율 시그마가 클수록 작다. 도전율 시그마가 클수록 침투 깊이는 작아진다. 다른 표현이 되겠네요. 그럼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네, 전부 다 나머지는 틀렸겠죠? 도전율과 투자율에 비례한다. 전부 다 제곱근에 반비례하게 되겠습니다. 뮤가 클수록 크다. 틀렸죠? 다 틀렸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오 번 서로 결합하고 있는 두 코일 씨원, 씨투의 자기인덕턴스가 각각 엘씨 원, 엘씨 투라고 한다. 이 둘을 직렬로 연결하여 합성 인덕턴스 값을 얻은 후 두 코일 간의 상호 인덕턴스의 크기를 M으로 얻고자 한다. 직렬로 연결할 때 두 코일의 두 코일 간 자속이 서로 가해지도록 보강하는 방향이 있고 서로 상쇄되는 방향이 있다. 전자의 경우에 어떤 합성 인덕턴스를 엘원, 후자의 경우 어떤 합성 인덕턴스의 값을 엘투라고 할 때 다음 중 알맞는 식은 이렇게 물었네요. 이런 얘기죠. 이렇게 코일이 두 개가 이렇게 조졌습니다. 여기에 코일, 하나의 코일의 인덕턴스를 엘씨 원이라고 놓고 여기에 코일의 인덕턴스를 엘씨 투라고 놨습니다. 상호 인덕턴스 뮤추를 해서 M으로 썼죠. 자, 이럴 때 여기서 발생되는 자속의 방향과 일 차 측의 전류에서 발생되는 자속의 방향과 이 차 측의 전류가 흐를 때 이 차 측의 전류의 자속의 방향이 이렇게 같은 방향일 때 이렇게 같은 합해지도록 연결하면 이게 가동 결합이 되는 것이며 어, 일, 이 차 전류의 자속이 서로 반대 방향일 때는 차동 결합이 되는 것입니다. 원래 가동 결합일 때의 인덕턴스, 합성 인덕턴스를 엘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엘원은 엘씨 원 플러스 엘씨 투에서 가동 결합일 때는 합성 인덕턴스 M가 두 배가 되며 여기서 여기에 영향을 미치고 여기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합성 인덕턴스, 상호 인덕턴스는 두 배가 되며 가동일 때는 플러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이엠이 되죠. 그러면 이 결선을 반대로 하게 되면 차동이 되게 되는데요. 차동일 때의 합성 인덕턴스를 엘투라고 썼는데 엘투는 엘씨 원 플러스 엘씨 투의 차동일 때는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이엠. 그렇죠? 자, 그러면 엘원과 엘투는 어느 것이 크냐고 보면은 엘원 값은 여기는 더해줬고 여기는 빼줬으니까 당연히 엘원 값이 크겠네요. 자, 따라서 여기서 빼줘 볼까요? 엘원에서 엘투를 빼주면 어떻게 된다? 그러면 이건 소거되죠? 엘씨 원, 엘씨 투 이걸 합해서 빼주니까 없어졌고 이엠에서 마이너스 이엠에 마이너스 해주니까 사 엠이 되네요. 뭐가? 엘 원 마이너스 엘 투 값이 이렇게 사 엠이 됐죠. 따라서 상호 인덕턴스 M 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호 인덕턴스 M 값은 사분의 엘 원 마이너스 엘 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어떤 관계가 얻어지게 되냐면은 엘 원 값은 엘 투보다 크고, 그 다음에 mutual 상호 인덕턴스는 사분의 엘 원 투가 됐더라. 그래서 보기에서 보시면은 엘 원 값이 커야 되고 상호 인덕턴스는 사분의 엘 원 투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이제 육 번 다음 중 국제 단위계 에스아이에 있어서 인덕턴스의 차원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었네요. 인덕턴스는 이러한 코일에 코일에 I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면은 여기서 자기적 에너지의 흐름인 자속 파이가 유도되죠. 이 자속 파이는 항상 비례합니다. 무엇에? 자속은 전류에 비례합니다. 이 비례는데 얘를 는으로 쓰기 위해서 쓰는 비례상수를 뭐라고 한다? 유도계수, 우리말로는 유도계수, 영어로 인덕턴스라고 해서 L로 표현하죠. 자, 인덕턴스 요거의 차원을 물었습니다. 그럼 인덕턴스는 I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인덕턴스 L 값은 무엇이 된다? L 값은 I분의 파이가 되었다. 그럼 인덕턴스의 단위로 우리는 헨리라고 쓰는데 헨리는 어떤 차원을 갖느냐? 한번 우리 일상적인 단위계로 한번 표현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예, 자속의 단위는 웨버가 되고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가 되겠죠. 이 웨버는 볼트 sec라고 쓸 수 있습니다. 볼트 곱하기 sec가 웨버가 되고 암페어가 되죠. 분자분모에 똑같이 암페어를 곱해주게 되면은 볼트 암페어 sec가 되죠. 여기는 암페어의 제곱이 됩니다. 볼트 암페어 sec면 이게 줄이 됩니다. 줄. 일의 단위인 줄 암페어의 제곱이 됐죠. 줄은 뉴턴 곱하기 메타가 되는 것입니다. 줄은 뉴턴 곱하기 메타 암페어 제곱. 예, 힘이라는 것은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가 되거든요. 가속도. 질량 킬로그램 곱하기 중력 가속도는 메터를 시간 t로 두 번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sec의 제곱분의 메타가 가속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다 메타로 곱해줬죠. 메타. A의 제곱이 됐습니다. 자, 이것을 국제 표준 단위로 바꾸면은 이렇게 쓴다고 했습니다. 단위를 보시면은 질량의 단위는 매스에서 M으로, 길이는 메타의 단위는 L로 되는데 L로 쓰는데 메타의 제곱이 되겠죠? 제곱. sec는 타임에서 T로 씁니다. T에 밑에 분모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승이 되겠네요. 예, A는 전류 암페어인데 원래 I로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M, L의 이 승, 타임의 마이너스 이 승, 전류 I의 마이너스 이 승을 찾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이게 이 번이 되겠네요. L의 제곱, M, 타임에서 이 번이 되겠죠.
문제 칠 번. 캐패시터를 제조하는데 A, B, C, D와 같은 네 가지 유전 재료가 있다. 캐패시터 내에 단위 체적당 가장 큰 에너지 밀도를 나타내는 재료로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면은 재료들은 A, B, C, D가 있고 비전율이 각각 팔, 십, 이, 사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콘덴서에 축적되는 단위 체적당 축적되는 에너지는 원래 콘덴서의 축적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이분의 일 씨브이의 제곱이라 쓸 수 있죠. 이분의 일 C, C는 간격의 반비례 면적에 비례하면서 비례상수가 유전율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전위차 V는 전계에서 이에다 간격 D로 곱해주면 되죠. 그거의 제곱이 되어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이 되겠네요. 이분의 일 유전율 입실론 이의 제곱, 간격 하나 없어지고 S 곱하기 D니까 체적이 됩니다. 체적 볼륨, 체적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콘덴서의 축적 에너지를 단위 체적당 하면 이거를 일로 놨을 때 무엇에 비례한다? 유전율에 비례하겠네요. 그럼 유전율은 진공의 유전율 곱하기 비전율이 되겠죠. 이입실론 이분의 일, 입실론 제로, 비전율 입실론 R 이의 제곱. 다 전개는 같다고 한다면은 요 비유전율이 큰 유전체가 단위 체적당 축적된 에너지가 증가하네요. 그러니까 유전율이 큰 유전체가 축적된 에너지가 가장 크게 되겠습니다. 그럼 큰 것부터 나열하면 B가 가장 크죠. 그럼 B, A, D, C가 되겠네요. B, A, D, C 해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다음 사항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물었네요. 어, 일 번 어, del 또는 nabla cross H는 면전류 밀도 암페어 per 미터의 제곱을 의미하며 어, curl H 또는 rotation H와 같다. 이것은 바른 표현이 되겠네요. 예, 앙페르의 주의적분 법칙 있죠? 앙페르의 주의적분 법칙이라는 것은 예, 전류 I는 무엇이냐? 전류 I라는 것은 자계 H, 자계 H의 진행 경로에 대해서 서키트 주의 적분하면은 요 자계가 이루고 있는 폐루프를 관통하는 전류와 같다. 이것이 앙페르의 주의적분 법칙이거든요. 이것을 스토크스의 정리를 쓰면은 벡터계에서 스토크스 정리를 쓰면은 선적분이 면적분으로 치환되죠. 로테이션. 로테이션 H 벡터가 되죠. 그래서 선적분이 면에 대한 적분으로 이렇게 치환될 수 있습니다. 면적분으로. 그래서 이 로테이션 회전이라는 얘기인데 회전을 뭐라고 쓸 수 있다? curl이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curl H 이렇게 똑같이 쓸 수 있는 것이죠. 얘는 무엇이 된다? 전류가 되는데 전류는 전류 밀도에다가 수직 성분의 미선 면적을 적분해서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전류 밀도 곱하기 면적이니까 전류 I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거와 이거 같은 것이니까 면적분 소거되고 면적분 소거되면은 결과적으로 어떤 식이 나옵니까? 로테이션 H는 전류 밀도 I. 로테이션을 뭐로 쓸 수 있다? curl이라고도 쓸 수 있죠.
curl H 전류밀도 I. 요 rotation curl은 미분 연산자로 쓰면 어떻게 됩니까? nabla cross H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전류밀도는 nabla cross H 또는 curl H는 음, nabla cross H가 되더라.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url H 또는 rotation H는 전류밀도 I와 같다. 면 전류밀도, 전류밀도 같은 얘기죠. 답은 일 번이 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옳은 것을 찾는다 했으니까 일 번 맞고 다 잘못되어 있겠죠. 하나만 보시면은 nabla 도 V는 전개의 방향과 반대 방향이고 등전위면과 직각 방향인 전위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향한다. 전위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개는 이렇게 전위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전개가 진행된다면 전위 기울기는 이 전개와 방향이 반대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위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틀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 틀렸고 일 번만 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제 구 번 유전체 사이에 경계면에 전하 분포가 없을 때 경계면의 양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경계면에 굴절의 법칙이 있는데요. 이렇게 유전율이 입실론 일, 입실론 이와 입실론 일인 두 종류의 유전체가 접해 있는 면을 경계면이라고 씁니다. 이 경계면을 일명 두 종류의 물체가 접해 있다, 유전체가 접해 있다 해서 접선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죠. 여기에 전기가 이렇게 입사합니다. 입사 전계를 이 원, 여기서 굴절하죠. 굴절 전계를 이 투라고 씁니다. 이럴 때 여기다 수직선을 세워놓게 되면 이게 법선이라고 쓰는데요. 경계면의 수직 성분을 법선이라 쓰죠. 이 법선과 입사하는 전계가 입사각 세타 원, 굴절하는 전계와 법선과 이런 각도를 세타 투에서 굴절각이라고 쓰는데, 그래서 굴절의 법칙이 있죠. 일 식과 이 식, 삼 식이 있는데요. 일 식은 어떻게 된다? 이 원후의 사인 세타 원 후 값은 이 투의 사인 세타 투가 되어서 전개의 세기의 접선 성분은 경계면 양측에서 서로 같다. 그래서 이 원후의 tangential 접선 성분이라는 뜻입니다. 이 투의 tangential은 서로 같다. 이 식이 있고 이 식. 예, 유전율에다가 항상 전개의 세기 이 원을 곱해주면 전속밀도 디 원이 되거든요. 그럼 전속밀도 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 보면은 디 원의 코사인 세타 원 후 값은 디 투의 코사인 세타 투와 같습니다. 그러면 코사인은 이게 법선 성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전속 밀도의 법선 성분, 노멀로 쓰죠. 노멀은 무엇이 된다? 디 투의 법선 성분은 서로 같더라. 그래서 전속 밀도들은 법선 성분이 같고 전개의 세기는 접선 성분이 같아야 됩니다. 보기에서 보시면은 사 번에 전개의 접선 성분 및 전속 밀도의 법선 성분은 서로 같다. 그래서 사 번이 바른 표현이 되겠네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십 번 저항 십오 매 코일을 지나는 자속이 파이가 오 사인 십 티 암페어일 때 유도 기전력에 의한 전류의 최대값은 물었네요.
코일이 있고 이 코일의 저항값이 십오 오음의 저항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R 값이 십오입니다. 그래서 자속 파이가 변화되는데 이 자속 파이가 얼마이다? 자속 파이가 오 사인 십 티라고 주어졌습니다. 이럴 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전류 I의 맥시멈은 얼마인가? 전류의 최대값. 그럼 우선 기전력을 먼저 구하죠. 전자유도 현상에서 이 코일에서 만들어지는 기전력 E는 마이너스는 방향을 뜻하는 것이며, 그래서 코일의 권수가 일이면 디티분의 디파이가 되죠. 그래서 시간티로 이걸 미분해주면 마이너스는 여기라는 뜻이고 오 상수 나오고 사인 오메가 t를 미분하면 이게 t 앞에 십이 곱해서 나와야 되죠. 그래서 오 곱하기 십 코사인 십 티가 됩니다. 그러면 기전력의 최대값은 얼마가 됩니까? 오십이 되겠네요. 이건 방향이 되니까 기전력의 최대값 E의 맥시멈은 얼마가 됐다? 오십 볼트가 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전류의 최대값 아이엠을 구한다면 저항 R분의 이엠이 되어서 십분의 오십 볼트가 되었으니까 오 암페어가 되겠네요. 전류의 최대값 오 암페어 삼 번이 되었습니다.